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어젯밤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시장의 움직임이 커지고 있고 은행들의 연이은 파산으로 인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부터 인기몰이 중인 칠리즈코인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 시장 진출을 본격적으로 알린 칠리즈가 한국 스타트업, 스타트업 기업에 최소 천만 달러 이상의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 알렉산드레 드레이푸스 칠리즈 대표는 십사일 오후 서울 강남구에서 열린 칠리즈 이천이십삼 년 코리아 밋업을 통해 한국 스포츠 산업에서 암호화폐 생태계를 활성화할 수 있는 개발사나 스타트업 기업에 최소 천만 달러 이상의 자금을 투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드레이푸스 대표는 한국 crypto 생태계와 협업하고 싶고 특히 지급결제나 전자지갑과 관련된 스타트업을 조사하고 있다며 칠리즈 체인 안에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기업들과 협업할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자, 삼월 십일 이후부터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칠리즈 코인은 현재 업비트 기준 백육십이 원 내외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지선은 백오십이 원 잡고 대응하시면 좋아 보이고 일 차 목표가 백팔십삼 원, 추후 돌파 시에 이 차 목표가 이백사 원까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다음 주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FOMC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자, FOMC 기간에 맞춰서 변동성이 심해지는 만큼 미리 현금화 해두시는 것도 시드를 지킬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시장의 여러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실시간 대응의 필요성이 절실해지고 있는 순간입니다. 자, 현 시장 상황의 브리핑이나 실시간 대응 방법, 칠리즈코인 보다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